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들어서 중국 속까지 알아보는 팅동입니다. 얼마 전 중국의 한 인터넷 사이트 게시판에서 한국 군대 경험담에 대한 글을 발견했습니다. 해당 글이 중국인들 사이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었는데요. 흥미로운 점은 글쓴이가 한국인 아버지와 중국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한중 혼혈로 해외 유학 등의 사정을 고려해서 한국 국적을 일찌감치 택했지만 중국에서 태어나고 자라 군입대 전까지 한국에는 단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결국 군입대를 위해 한국에 처음 방문하게 되었고 18년 말에 전역을 했다고 본인을 소개했습니다. 군대를 통해 한국을 처음 경험한 그가 작성한 군대판 한국에 와서 알게 된 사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하루 세끼 빠짐없이 김치를 먹는다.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라 하더라도 하루 종일 먹을 수는 없는 노릇 아닌가? 김치 종류는 굉장히 많다. 깍두기, 동치미, 배추김치, 물김치 등 채소라면 모두 다 김치로 담글 수 있는 것만 같다. 신병 때 김치를 잘 못 먹는다고 선임이 나를 갈궜던 기억이 난다. 두 번째, 나이 서열 문화는 세계 최강. 여기에서 내가 언급하는 나이관념은 웃어른을 공경하는 것과 관련된 것이 아니다. 연령대가 비슷한 또래들 간에도 나이에 대한 관념이 굉장히 엄격하다. 군대는 계급제임에도 불구하고 선임들은 본인보다 나이가 많은 후임을 대할 때 조심스러워하며 심지어 사적으로 형이라고도 부른다. 부대에서는 허락하지 않는데도 말이다. 세 번째, 군인에 대한 인식이 세계에서 제일로 안 좋다. 군인은 사회에서 낮게 분류되며 특히 현역병이 그렇다. 길을 가다 뺨을 맞아도 감히 대받아칠 수 없을 정도로 사회 풍조가 전반적으로 군인들을 무시한다. 그래서 나는 일반인들을 마주치면 피하곤 했다. 군인들에 대한 인식이 별로이기 때문에 군인들은 별다른 자부심이 없고 젊은이들 대부분은 현역병들을 불쌍하게 생각한다. 네 번째, 군인마트는 천국이다. 처음에는 한 달에 월급 1, 2천 위안 받아서 뭐하나 생각했었는데 군인마트에 들어서자마자 면세와 보조금으로 가격이 반이나 싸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게다가 황금마차라 불리는 이동식 마트도 있다. 예를 들어 집에 갈 때 선물로 들고 갈 수 있는 마스크팩은 한 상자에 30위안 정도이다. 대신 이런 것들을 되팔면 불법이다. 다섯 번째, 심플한 음주 문화. 나는 과감하게 90%의 한국인이 맥주나 소주 아니면 소맥을 마신다고 말할 수 있다. 나 같은 보드카파들은 편의점이나 마트를 가야지만 구매할 수 있다. 여섯 번째, K2 소총. 중국에서 군대를 갔다 온 친구들이 있다면 95식 소총은 공이치기 잠김작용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고 있을 것이다. 한국 K2 소총은 가능하기 때문에 탄창 교환을 하고 총을 쏘는 과정에 막힘이 없다. 하지만 운반 손잡이가 없어서 휴대하기 불편하다. 일곱 번째, 부사관은 장교와 마찬가지로 간부이다. 여덟 번째, 현역병은 전용 은행카드가 있다. 현역병 전용 은행카드가 있는데 이 카드를 나라사랑 카드라고 부른다. 보통 두세 군데 은행 중에 선택을 할 수 있다. 대부분 병사들은 트와이스 쯔위가 광고하는 KB국민은행처럼 보통 여자 아이돌이 모델로 있는 카드를 선택했다. 하지만 나는 IBK 기업은행 카드를 골랐다. 쯔위가 카드에 인쇄되어 있는 것도 아니라서 그냥 내가 보기에 예쁜 카드를 골랐다.
아홉 번째, 여군병사는 없다. 전부 부사관이나 장교로 시작한다. 2년 동안 고생했는데 갑자기 임관 3개월차 여자 소위가 왔고 나보다 모르는 것 같은데 6계급이나 높았다. 보통 병장급은 초급 장교나 초급 부사관급보다 유능하다. 10번째, 계급 체계가 중국과 다르다. 현역병인 이등병과 일병, 상병, 병장이 있고 부사관에는 하사, 중사, 상사, 원사가 있다. 그 다음으로 준사관이라는 부사관과 장교의 중간에 금빛 찬란한 마름모의 준위가 있는데 보통 부대 내에서 기술이 가장 뛰어난 부사관이 진급심사를 거쳐야 될 수 있다. 그 다음은 위관장교로 소위, 중위, 대위가 있고 영관장교로 소령, 중령, 대령이 있다. 한국에는 대교에 해당되는 게 없고 마지막으로 장군이 있는데 별의 개수에 따라 준장, 소장, 중장, 대장으로 나뉜다. 중국의 대교와 한국의 준장이 비슷한 레벨인 것 같다. 11번째, 신병훈련소는 총 5주에서 6주 정도 진행된다. 신병훈련 기간 동안 담배를 피울 수 없고 슈퍼마켓도 갈 수 없어서 많은 훈련병들이 금단현상에 시달린다. 이 기간이 상대적으로 고통스럽고 내가 진짜 군인이 되었다는 실감이 나면서 현실을 받아들이기 시작한다. 나는 훈련소에서 만났던 전우들이 가장 그립다. 이 전우들과 함께했던 시간은 5주밖에 되지 않았지만 가장 잊을 수 없는 5주였다. 12번째, 부대 명칭. 한국 부대에는 일반적으로 세 가지 명칭이 있다. 가장 공식적인 건 숫자 명칭으로 육군 땡땡땡땡 부대라고 부른다. 그 다음으로는 편제 명칭으로 땡군단, 땡땡사단, 땡땡연대, 땡중대라고 부른다. 마지막은 별칭으로 보통 백호부대, 비호부대, 백골부대와 같이 세 보이는 이름으로 짓는다. 13번째, 우월주의. 현역은 의경을 무시하고 의경은 공익을 무시한다. 한국에서 신체 건장한 사내들은 모두 현역으로 가야 한다. 의경들은 경찰의 일부로 비교적 편하다. 공익은 일반적으로 지하철이나 도서관과 같이 국가시설을 관리하는 일을 맡는데 신체가 건강하지 않거나 고생하지 않으려고 비리를 저질러야 갈 수 있다. 14번째, 경례구호. 경례구호는 한국에서 가장 특이한 것 중 하나이다. 나는 받아들이기 어려웠다. 경례를 점잖게 하면 되는데 꼭 구호까지 같이 외쳐야 한다. 보통 충성이라고 외치는데 이건 받아들일 수 있다. 어떤 부대는 정말이지 특이하다. 필승, 단결, 전진, 이기자, 필승 I can do, 백골, 단결 견적필사, 전승, 맹호, 강철, 백마, 화랑, 결전, 태풍 등 수도 없이 많은 종류의 구호들이 있다. 이런 구호들로 상대를 겁먹게 만들어서 부전승을 하겠다는 것일까? 15번째, 훈련 강도. 이 주제는 아마도 많은 친구들이 그들의 아이돌이 도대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에 대한 궁금증 때문에 호기심을 가지는 것 같다. 어떤 부대의 훈련 강도가 어떻다고 꼭 집어 말할 수는 없다. 예를 들어 A는 특전사 부대의 행정병이고 B는 야전군 전투부대의 소총수라고 한다면 대외적으로 A는 특전사이고 B는 육군이다. 이런 상황이라면 누구의 훈련 강도가 더 세다고 말할 수 있을까? 내가 느끼기에 부대보다는 구체적인 보직이 훈련 강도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인 것 같다.
16번째, 간부는 어떻게 될까? 부사관은 현역병이 직접 신청을 하거나 대외 공모로 모집한다. 장교가 되는 방법에는 세 가지의 루트가 있다. 첫 번째, 대학생들을 모집하는 ROTC. 두 번째, 3군사관학교 졸업. 세 번째, 육군 3사관학교 졸업. 17번째, 아이돌을 만날 확률. 이건 누구도 단언하기가 어렵다. 그렇게 많은 부대에 스타들은 고작 몇 명밖에 없기 때문이다. 어쨌든 난 본 적이 없다. 18번째, 아이돌은 특혜가 있을까? 없다는 것이 공식 입장인데 실제로는 여기까지만 말하겠다. 나머지는 상상에 맡기겠다. 탑아이돌 XX가 군대에서 입원했을 때 어떤 대우를 받았었는지를 참고하면 좋을 것 같다. 19번째, 종교와 정치적 성향. 한국 군대는 종교 생활을 격려하고 장려한다. 매주 주말마다 종교를 믿는 사람들이 기독교, 불교, 천주교 관련 행사에 참여할 수 있게 해준다. 당연히 나같이 종교가 없는 사람은 누워서 잔다. 군대는 개인의 정치적 입장에 대한 간섭을 하지 않기 때문에 정치심사라는 말도 존재하지 않는다. 현역 군인도 대선 투표에 참가할 수 있다. 유일한 요구는 공개적으로 얘기하지 말고 타인의 정치 입장에 관여하지 말라는 것뿐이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신문 보도를 통해서 알게 된 몇몇 군인들이 사이비 종교까지 믿는 이유인데 군대가 종교의 자유를 보장하기 때문이다. 한국 군대에서 정치적 자유가 얼마나 보장되는지에 대한 보충으로 내 경험담을 추가하면 부대에서 단체로 영화 보러 갔던 날이 아직까지도 생생하다. 영화 제목은 공작. 줄거리는 한국의 각 정당에서 대선을 위해 물밑 작업을 벌이는데 그 중에서 북한에게 돈을 주고 고의적으로 군사 분쟁을 일으켜 한국을 패닉에 빠뜨려서 군사 정당에 유리하게 만들었다는 내용이었는데 심지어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였다. 나는 영화를 다 보고 나서 할 말을 잃었다. 동시에 마음속으로 이런 생각이 들었다. 이 영화를 부대에서 단체로 보러 왔다고? 병사들이 정치적 도구에 불과하다고 알려주는 것과 다를 바 없는 것 아닌가? 다른 동료들은 별다른 감흥이 없어 보였다. 그저 팝콘이 맛있었다고만 했다. 나는 이 문제에 대해 중대장과 논의해보았다. 중국에서는 이런 소재의 영화는 상영하기 어렵고 상영한다 할지라도 절대로 군인들에게 단체로 보여주지 않을 것이라고 이야기했지만 중대장 역시 어떤 점이 부적절하다는 것인지에 대해 이해하지 못했고 상부에서 모든 병사들에게 보여주라고 했다고 말했다. 20번째, 위문 공연. 정말로 모두가 이렇게까지 열광하냐고? 그렇다. 일반적으로 위문 공연은 상급 부대의 단위에서 진행하는데 대부분 2급이나 3급 여자 아이돌이 온다. 가끔 남자 연예인도 오긴 하는데 아무튼 탑급은 섭외 비용이 엄청 비싸다. 부대 안에서 1급 여자 아이돌인지 2급인지를 누가 따지겠는가. 그들을 보기만 해도 그저 신나는데. 21번째, 군입대 신체검사. 내가 어떤 검사들을 받았는지 최대한 떠올려봤다. 입대 전에 기본적으로 키와 체중, 시력, 혈압을 측정한 다음 병력을 묻고 피를 뽑아 전염병 검사를 한다. 그리고 나서 200문항짜리 심리검사를 통해 인성검사를 한다. 입대할 때 또다시 앞에서 나열한 검사를 하고 파상풍 등 예방접종을 해준다. 접종 당시 군의관이 엄청 예뻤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떤 자식이 주사를 다 맞고 나서 어떠냐는 질문에 군의관님 너무 아름답습니다. 한 방 더 놔주십시오 라고 소리쳤다. 그리고 나서 그는 상간 희롱죄로 처벌을 받았고 나는 그가 어떻게 인성검사를 통과한 것인지 한참을 생각했다. 해당 글은 군인 수입에 대한 소개를 끝으로 글을 마쳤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